아, 그런 말 하지 마요. 아, 안 그래도 요즘에 잘 안 되는데. 여기 아닌데, 여기 이사장실인데? 2층 복도? 알았어. 아, 사과할게. 아, 미안해, 미안해. 맞아, 미안해, 미안해. 어. 어학실에. 어학실이 어디야? 아, 여기구나. 여기 어학실인데? 테이프 없어요. 테이프 없어, 테이프 없어. 2층 복도에 빨간색 다 열으라고. 화실? 야, 알아. 그 자판기 털었어요. 아, 야, 이거 왜 이렇게, 야, 다들 이렇게 의견이 엇갈려. <laughs> 어떤 게 맞는 말이야. 어디 가야 얻을 수 있어요? 어? 어학실에 테이프. 야, 나 어학실 지금 갔다 왔잖아. 어학실에 여기가. 어학실 여긴데? 여기에 테이프가 있다고? 아, 테이프 본관 가야 돼요? 아, 그래요? 응. 아, 본관 빨리 갔다 와야겠다. 아, 됐다. 예, 여러분들 본관 갔다 왔고요. 그 다음에 테이프를 끼고요. 아, 진짜 개빨리 갔다 왔다. 이거, 여러분들 어느 방향으로 해야 돼? 이거 어느 방향으로 해야 돼? 여기야? 역. 띡. 이거 역방향 아니고 무슨 뭐가 나와가지고 막 나한테 얘기해주지 않나? 어. 뭐야? 아, 됐구나. 이건 더빙이 안 돼 있네. 이것도 좀 더빙 해주지. 아, 누가 얘기해주는 거야? 아, 더빙 없으니까 씹노잼이다. 아, 별로 와닿지도 않아, 이 말하는 것도. 그래.
내가 더빙하라고요? 그럼 타이밍 놓쳤어. 아, 미개했다. 제가 이렇게 아직까지 이렇게 모자릅니다, 여러분들. 내가 아직까지 이렇게 모자라. 아직까지 많이 모자라. 방송 더 해야 돼. 방송 더 해야 돼. 뭐야? 이 사람은 뭐 수위가 안 좁혔나? 밤에 있으면 수위가 맨날 좁힐 텐데. 지금 결계의 힘이 한계에 도달했어. 학생들의 억압된 슬픔, 공론, 분노와 그의 마음을 먹어버린 죽은 넋들의 기운은 결계의 힘보다 강해졌다. 아, 그냥 학교를 그냥 없애버리지, 그냥. 어서 가거라. 아, 좀 개뜬금없네. 이제 하나 남았지, 나. 두 개 아싸, 푸른색 카드키. 아, 씨, 뭐 해야 되지? 나 일단 그 수맥 그거 얻어야 될 것 같은데. 아, 여기 있다, 하나. 오, 아싸, 구급상자. 11자 막대 그거 있어. 뭐야? 아, 맨날 어두워서 안 보이는데. 알았으니, 어? 아, 6시 44분으로 맞춰야 되네. 아, 1분 차였어. 아, 씨. 아, 1분 차랜다. 1시간 차였어. 아. 됐어, 맞추고. 알아요, 1시간 차이. 너 어디서, 아. 응. 6시. 여기였지? 여기 있다. 아이씨. 응.
L자 막대가 있으면 시간 맞출 필요가 없죠. 뭔 개소리세요. 이거 시간 안 맞추면 L자 막대를 못 얻는데. 내가 지금 잘못 알아들은 거야? L자 막대 있으시면 시간 할 필요 없다니까요. 저 L자 막대가 없어요. 예? 저기요. 저 L자 막대가 없는데 뭐가 답답해. 아, 치트키 그냥 내가 그랬잖아. 그냥 어쩔 때만 한 번씩 쓰는 거라고. 어? 망했다. 이거 아닌데? 6시. 아, 하나 안 맞췄나 보다. 하나 안 맞췄네. 뭐야, 이건 안에서 열어야 되는 거야? 어디서 안 맞춘 거지? 아, 저 또 있네, 저기. 2층 들렸다 가야겠다. 아, 진짜 메모별로? 아, 됐다. 아니, 저 메모가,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다이어리. 신관. 아, 아까 그 파란색 교실에 있나 보다. 아, 게임 어려워. 아씨. 여기 쪽지에 있나? 아, 여기 있네. 아, 여기 있구나. 아, 그리니치 플러스 0, 워싱턴 마이너스 3, 모스크바 플러스 3, 북경. 아, 잠깐만, 여러분들, 그러니까, 제가 좀 약간 이건 계산 안 되거든요? 예, 6시, 잠깐만. 예, 그리니치지. 그리니치가 6시 44분이니까, 그러면은, 아이씨. 어디더라? 그래, 여기. 옛날에 이거 하면서 울었다고요? 북경의 천안문. 천안문이니까, 플러스 8. 그러니까, 6시, 6시, 7시, 8시, 9시, 10시, 11시, 12시, 2시구나. 2시네. 응.
됐어. 그리고 하나 더 있는데? 여기였던가? 1층이었나? 3, 아, 어디였더라? 그 노란 색깔이 하나 있는데? 아, 여기 있다. 이게 러시아지. 크렘린궁. 플러스 3. 하나, 아니, 하나, 6시지? 하나, 둘, 셋. 됐어. 9시. 그리고 나머지 하나. 아니, 여러분들 막 지금 밝다고, 지금 막 여러분들 게임 밝다고 막 뭐라고 하시는 분들 계신데, 그냥 존나 어둡게 해드릴까요? 아무것도 안 보이게? 그냥 잘 밝은 게 더 낫지 않아요? 어차피 무서운 게임도 아닌데. 아, 무서운 게임이죠. 예, 무서운 게임인데. 아니, 이게 자꾸 밝다고 난리예요. 예, 진짜. 어둡게 하라고요? 하, 왜 그래? 펜타곤. 펜타곤이 마이너스 3. 아니야. 하나, 둘, 셋. 아, 됐다. 뭐야? 오케이. 아, 이것도 잘 못할 것 같은데. 아, 근데. 힘들어. 근데 여러분들 지금 추천 몇 개예요? 지금? 지금 한 700분 계신데. 그럼 이제 뭐 해야 되지, 나? 나 뭐 해야 돼, 이제? 441개? 좀만 더 해주세요, 형님들. 아, 좀만 더 해주세요. 열심히 할게요. 컴퓨터실. 알겠습니다. 근데 옥상키가 없어요, 지금. 옥상키가 없어요, 지금. 이 옥상키가 저기, 이거 천장 터트리면 되는 거 아닙니까? 그 천장이 그 1층에서 하는 거지? 아니, 여기서 이거를, 그 발전기 터트리는 거 아닌가? 맞아, 맞아. 저 배전판에서 퓨즈를 어디다 갖다 놔야 돼요? 저 배전판에서 퓨즈를 어디다 놔야 돼? 그거 터트리려면? 아, 왜 그래. 그냥 존나 이렇게 개 뛰어가갖고 그냥 발로 한 대 까버리면 그냥 나가리 될 것 같은데. 아, 그러니까 그거는 음료수만 나올 때인 거 아는데. 1층 전기제어실 가야겠다.
아, 이제 얼마 안 남았다. 이건 왜 그래? 가슴이 이렇게 뛰냐? 수희야 다 설렜나봐. 심장소리 개 빨라. 무서워서 그런가? 이걸 어떻게 해야 되지? 뭐야? 어? 이거 아니야. 이거 지금, 이거 터트리는 건데. 불 켜기? 여기서 감전사 시킬 수 있어요. 아, 내가 그 정도 호구는 아니에요. 그거 속을 정도로. 예, 앞으로 조심해주세요. 여긴 안 되네, 아예. 그러니까 터트려야 되는데 왜 안 터지냐? 아, 교실마다 불 켜야 돼? 와, 진짜 씹기 찬다. 아, 메모 얻어야 돼? 2층 휴게실에서. 와, 탈모 생길 것 같다. 너무 노가다 뛰게 하니까. 아, 됐어. 꺼지세요. 휴게실. 나 여기서 쪽지 얻은 것 같은데, 생각해보니까? 아닌가? 아, 이거구나. 아, 3학년 교실 2반, 5반, 6반, 8반, 10반입니다. 여기 키면 되는 거야? 2, 5, 6, 7, 8. 알겠어, 알겠어. 아니, 자꾸 뭐 시청자 200명 빠져나갔네 이딴 소리 막 하시는데 안 말해주셔도 돼요. 저도 눈이 있으니까 자꾸 내려가는 수치가 보여요! 이거 자꾸 얘기하지 마세요. 가슴이 아파요, 가슴이. 2, 5, 6, 8, 10. 나도 보여! 아, 나 진짜 미치겠네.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내가 재미가 나랑 안 맞나 보지. 일단 얘 좀 다시 없애고. 3학년 2, 6, 8, 80. 아. 얘 근데 쫓아오다 증발했다. 뭐야? 이런 경우도 있어? 3학년 2, 5, 6, 8, 10. 3학년. 하. 아니야, 그냥 저장 끼고 합시다. 2, 6. 6, 6, 6, 6. 알았어, 키고 있어. 10층도 키, 10분, 10층도. 10 켰고. 6하고 5 안 킨 것 같다. 아, 가슴 왜 이렇게 뛰어? 아, 미치겠네. 4 불 끄면 된다고? 아저씨, 나 진짜 힘들어. 아저씨, 진짜 일 너무 열심히 하신다. 아, 이제 한 바퀴만 돌자. 잠깐만, 여기서 네, 6하고 5반. 맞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빨리 켤게, 빨리 켤게, 빨리 켤게. 5, 5. 아, 자, 자, 자. 됐다. 됐어. 됐어. 오, 갑자기 뒤돌아봐. 씨, 뭐야? 뒤에 눈 달렸나? 아, 이제 좀 귀찮으니까 얘 좀 멈추게 해놓자. 아, 저 사람 돌아버리게 하네. 이제 거기 좀 계십시다. 아, 됐다. 멈췄다.
아니야, 얘가 한 번 하면 또 풀려. 그냥 귀찮게 되니까. 열쇠 어딨어? 서있네. 이게 어디 열쇠지? 옥상 열쇠. 아, 나 이제 나 이거 진짜 고비인데. 나 이거 진짜 못할 것 같은데.